어, 팔 단원 최고난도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 예, 요 확대 좀 할게요. 요 좌표가 이거라는 거고 요 좌표가 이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좌표가 얼마인데 그건 뭐, 뭐 물론 뭐 그거대로라고 할 것 같으면 이분의 삼 n 플러스 일이겠는데 그거는 필요한 게 아니죠, 여기에서는. 그럼 여기는 이분의 삼 n, 영이었던 거니까 우리는 이 넓이만 n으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예, 그러면은 가로는 이분의 n 빼기 일이다. 그리고 곱하기 얼마? 세로는 이분의 n이었던 거니까 이분의 n이 에이엔이다. 예, 그러면은 예, 다시 줄일게요. 음. 제가 안 보여서 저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이분의 n 빼기 이, 사분의 n의 n 빼기 이가 에이엔이 되겠는데 이제 n 빼기 이, n분의 사 이거 하라는 거니까, 예, 그러면은 그냥 또 부분 분수로 변환해 주시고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해주시면은 이분의 나왔던 거니까 이 나중에 곱해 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n 대신에 삼 넣어 주시면은 일 빼기 삼분의 일, 물론 이건 두 개 두 개 남겠다. 그 다음에 이 넣어주시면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예, 그죠. 앞에 거 두 개 남았고 뒤에 거 두 개 남을 거니까 구 넣어주시게 되면은 빼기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 즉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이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구십으로 다 약분하겠습니다. 구십, 사십오, 빼기 십, 빼기 구 이었던 거니까 요렇게 해서 사십오가 되겠고, 백삼십오, 백이십오, 백이십오 빼기 구니까 백십육이 되려나요? 예, 그래서 요걸로 요렇게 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예, 뭐 이십육 이하의 자연수가 되는. 자, 어찌됐든 어, m개를 갖다가 이렇게 다 더했으니까요. 로그 안에서 곱하기가 들어갈 건 알겠어요. 그죠? 그러면 로그 이에 이에 루트에 이의 m승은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 예, 그죠? 그 다음에 어, 얘는 일분의 이, 이분의 삼, 삼분의 사 등등등등 해가지고 어, 그 지네들끼리 사라질 건 알겠는데 m 넣어주시면은 m분의 m 더하기 일 맞죠? m 넣. 예, 그래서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니까 m 더하기 일이 어, 이십 이하 이하 자연수. 야, 씨.
잠시만요. 벌겋다. 음, 시간 끄는 거 아니고. 이분의 일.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에 이분의 m에, 응? 응, 응. 이십이하 자연수 k였다라고 봅시다. 그럼 루트는 이의 k, 즉 이의 m에 m 더하기 일이 이의 뭐 뭔지는 몰라도 응. 이케이가 나오는. 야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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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다 해야 돼? 일부터 갈까? 일, 이, 삼. 일단은 이의 거듭제곱수가 돼야 되죠. 그러면은 이 m 플러스 일이 거듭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m은 일, 삼, 칠, 십오, 삼십일, 어, 육십삼 이 정도만 한번 해볼까요? 예, 그, 그, 그래서 이것까지 넣지 말고 일이었을 때 한번 여기식에서 그냥 갑시다. 예, m은 그러면 일이었으면은 되네. 어, 이의 일 승이고 이였던 거니까 그래서 이십 이하 자연수 되네. 그래서 일 되고요. 삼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의 삼 승에 어, 그 다음에 이의 삼 승 되니까 되네. 응? 이거 다 되네. 삼 되고요. 칠이었으면 이의 칠 승에 응? 잠깐만 잠깐만. 삼이었으면 이거 아니지. 죄송해요. 이의 제곱이었던 거니까 안 되네. 그 다음에 m이 칠이었으면은 이의 칠 승에 아 이게 다 홀수니까 얘가 최종적으로 또 짝수 나와야 되겠다. 루트 안에 들어가줘야 되니까. 응, 짝수. 그 아니 그러니까 얘가 짝수가 아니라 <laughs> 얘가 이의 짝수승이 돼줘야, 아 이의 홀수승이 돼줘야 되겠다. 왜냐면 얘가 지금 이의 홀수승이니까. 와우. 예, 그래서 칠은 됩니다. 이의 삼 승 되게 되는 거니까. 예, 그러면은 얘는 오가 되겠네요. <laughs> 야, 이런 거 다 해야 돼? 십오는 안 되겠죠. 십오에 그러면은 십육이면은 예, 안 되네. 삼십일을 갖다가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삼십일이면은 이에 삼십일에 그 다음에 어, 삼십이니까 이에 오 승이었던 거니까 그러면은 어, 삼십육이니까 얘는 얼마? 십팔로 요렇게 뽑히게 될 거니까. 예, 그래서 방금 뭐였죠? 삼십일. 요게 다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십삼은 당연히 안 될 거고, 그 다음에는 백이십칠이 돼야 되는 건데, 백이십칠은 예, 이십 이하 자연수가 아니었던 거니까. 그래서 팔에 삼십일에 삼십구, 예, 다 맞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음, 나 모르겠다.
뭐야? 에이 육이 마이너스 이고요. 즉 A 더하기 오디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 그러면 얘는 한번 적어볼게요. 그래서 절대값 에이 원, 절대값 에이 투, 절대값, 음, 에이 오, 절대값 에이 육, 네, 그냥 적자. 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아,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 더하기 얼마다? 사십이다. 요렇게 적겠습니다. 어, 에이 육이 마이너스 이래요. 그러면 이 에이 칠부터는 이거, 이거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다, 의미 있나? 에이 칠부터는 그럼 다 음수예요. 그죠? 어, 왜냐면은 지금 이걸 다 넘겨주시면 절대값 에이 원 빼기 에이 원이 되게 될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절대값 에이엔 빼기 에이엔이 되게 될 건데 각각의 항들이 얘가 양수인 부분에서는 얘네들 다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음수인 부분에서는, 어, 마이너스 두 배의, 그죠? 음, 그러면서 이제 양수로 최종적으로 나오겠다 이거네. 그러면은 D가 왜냐하면 음의 정수인 등차수열이라고 했으니까 D가 마이너스 에이 육이 마이너스 이였던 거니까 D가 왜냐하면은 에이 오에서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마이너스 삼도 될 수 있나? 마이너스 삼이어서 예, 예, 뭐, 뭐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일단 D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라고 한번 가볼게요. 음, 그러면서 나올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오겠지. 그러면 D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면 얘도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예, 그 다음에는 영. 요 앞에는 에이 사삼이일은 영 뭐 어찌됐든 영보다 큰 숫자가 나오게 될 거니까 얘는 최종적으로 이거 다 사라지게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요렇게 다 동일하게 나오겠죠. 예, 그러면서 일, 이, 삼, 사 더해주시게 되면은 십이 되게 될 거고요. 같을 수가 없지. 그래서 D는 얼마? 마이너스 일은 안 되겠다. 요렇게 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D는 일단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았었어야, 같거나 작았었어야 하겠네요. 어, 왜냐하면 에이 파이브가 이게 지금 살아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이제 마이너스 이냐, 마이너스 삼이냐, 마이너스 사냐 뭐 이런 걸 갖다가 다 따져줘야 되겠지만. 되셨나요? 예, 그러면 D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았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에이 오까지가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요렇게. 어, 이제는 얘네들 값은 얼마인지는 모릅니다. 예. 요렇게 다 사라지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에이 육은 얼마? 마이너스 이였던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d가 되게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디가 되게 될 겁니다. 물론 얘네들도 다 동일합니다. 예, 그러면은 얘는 이, 그래서 더하기 이 빼기 d 더하기 이 빼기 이디가 남게 될 거고요. 얘도 뭐, 어, 그랬던 거지만 얘는 넘어가니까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빼기 d 더하기 이 빼기 이디가 나오게 되는데 그게 얼마라는 거다? 사십이라는 거다. 요렇게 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였던 거니까 삼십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육 디는 얼마다? 삼십이다. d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다. 요렇게 나오겠네. 예, 그러면은 어, 어, A, A 마이너스 이십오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A는 얼마다? 이십삼이다 나오려나 봅니다. 이십삼에. 이거 뭐 맞겠지. 응. 그러면 이십삼에 마이너스 오였던 애들 여덟 개 항을 갖다가 해주시라고 하니까 그냥 공식 씁시다. 즉 이분의 팔 곱하기 사십육 더하기, 어, 마이너스 칠 곱하기 오. 그래서 사 곱하기 얼마? 칠, 오, 삼십오니까 십일이 되게 될 거니까 얼마다? 사십사다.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 이제 구 단원 한 단원 남았네요. 야, 씨. 제가 물론 거꾸로 하기는 했지만서도 확통은 일곱 단원, 아, 확통이 여섯 단원밖에 없었나? 여섯 단원. 어. 그 다음에 수투는 여덟 단원이었나? 여덟 단원. 그 다음에 얘는 아홉 단원. 어우, 씨, 역시, 어, 아, 수투랜다. 어, 미적분 일. 어, 그 다음에 역시 대수는 다들 싫어할 만해. 양도 많고. 예, 아무튼 구 단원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